아니, 앞에 맨 앞에 있는 하음이는 아는데 뒤에 있는 놈 아무도 몰라?
소리가 안 들렸어요.
소리가 안 들려? 하음이가 제일 잘 들리나 오히려? 띵 소리가 났어?
네.
자, 이 식기를 표준형으로 바꾸면 어떻게 돼, 여러분? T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1, t의 계수의 비는 플러스 3. 그러면 <clears throat> t축, y축, 마이너스 2 플러스 3. K값이 마이너스 1이니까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얘기잖아. 근데 t가 얼마보다? 마이너스 1보다 크다를 만족해야 돼. 그럼 마이너스 1이 여기 어딘가 있다고 쳐봐. 마이너스 1보다. 빵꾸뽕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된다는 얘기야. 이해가요? 주영 이해됐어?
저 1번 어떻게 하는 거예요?
1번? 여기 fx를 t로 치환했어.
1번 네.
T는 fx잖아. Fx 대신에 여기를 대입한 거지. 근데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며. 마이너스 1보다 t는 커야 될 거야. 얘가 0보다 크니까. T가 마이너스 1보다 크면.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0이잖아. 이해됐어? 와. 이해돼? 진행이 되고 있는 거야? 되고 있어? 자, 그럼 t가 마이너스 1보다 큰 상태에서의 이 y equal gt라는 t에 관한 유리함수의 y의 범위가 바로 치역의 범위가 된다. 치환을 해서 풀어야 된다는 게 핵심이야. 아니면 합성함수를 해서 풀면은 무리함수와 유리함수를 합성한 그래프는 이상한 얄랑꾸리한 함수가 나와. 너희들이 알 수 없는 분모에 막 루트 들어가고 분자에도 막 루트 들어가고 이런 함수가 되잖아. 절대로 못 그려. 그래프를 그릴 수가 없어. 미적분 가야 구할 수 있는 거야. 이과 사람들이. 오케이? 이해되고 있나요? 오케이? 이해됐어? 자, 그러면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 요 A의 좌표를 구해봐. 마이너스 1 콤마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1 넣어봐. 2가 되나요? 이해돼? 아, 대충 그려서 그래. 아, 쌤 음수로 그려놓고 양수 나오면 어떡해. 아니, 대충 그린 거잖아, 쌤이. 납득 가능한가? 그럼 y는 뭐보다 커야 돼? 2보다는 커야 되고, 뭐보다? 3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만들어지는 거지. 아이고야. 얘들아, 이해 돼요, 안 돼요?
돼요.
정리합니다. 3 등호 그렇죠. 미안. 등호 빼야지. 정근선인데. 정리하시고 경우의 수 질문 갑니다. 차근차근 정리해봐. 어려워. 824번도 여러분들.
뭐라고? 뭘 쉬어? 지금 50분밖에 안 됐는데 쉰다고? 우리 7시 10분부터 수업했는데 장난해? 지운다. 지워도 되지? 아, 팔이 안 올라가. 자, 경우의 수 질문합니다.
892번.
892번.
885.
885. 또
9904.
99 904.
904. 901.
901.
898번이요.
898번. 너 찾아봐.
아니, 제가 이미 20번 두 번인가 넘게 풀어봐서.
885요? 885.
아, 이미 질문이 없네. 그러네. 또
진짜.
질문하라고.
예, 전 없습니다.
쌤, 이거 근데 지불 금액이랑 지불 방법 있잖아요. 이거 지불 금액 이거 다 이거 500원짜리를 100원으로 바꾸는 그런 문제들 바꿔보고 정답 안 나오면 바꾸고 그렇게 풀어서
95번.
잘 모르겠어요.
만들 수 있는 금액이, 만들 수 없는 금액이 만들어지는지 중복이 있는지를 확인하라고. 봐봐, 다시. 10원짜리가 3개가 있어. 나경아. 50원짜리가 2개가 있잖아. 지불 방법은 그냥 4 곱하기 3에다 1 빼면 돼. 그치? 지불 방법은. 근데 지불 금액의 입장에서는 4 곱하기 3 빼기 1 하면 안 된다고.
왜? 아, 얘는 된다고. <laughs> 미안해. 요게 안 된다고.
아, 10원으로 50원을 만들.
그치? 50원을 얘로도 만들 수 있고 10원짜리 5개로 만들 수도 있고 50원짜리로도 만들 수 있잖아. 50원을. 이 경우는. 아까는 안 되지. 아까는 만들 수가 없잖아. 이 상태로 그냥 지불 금액을 구하면 돼. 이때는 지불 금액이나 지불 방법이나 똑같아. 근데 얘는 10원짜리로 뭘 만들 수 있어? 50원을 만들 수 있잖아. 50원짜리로도 50원을 만들 수 있잖아. 그럼 지불 금액이 중복이 일어나지. 6 곱하기 3 빼기 1에서, 그지? 무슨 말인지 가죠? 그럼 얘를 무조건 50원짜리를 뭐로 바꿔? 10원짜리로 바꾸는 거야. 이때. 만들 수 있을 때. 이게 핵심이야. 무조건 무턱대고 바꾸는 게 아니야. 이해되고 있나요?
네.
근데 이제 이런 경우에 지랄이야. 만들 수 없는데 10원짜리 50을 못 만들잖아, 얘는. 못 만드는데 이 새끼도 바꿔야 돼. 이게 좀 너희들 헷갈릴 수 있어. 왜냐면 10원짜리 4개 다음에 그 다음 단위가 뭐야?
50.
50원이거든. 어차피 50원이잖아. 근데 어차피 어떻게 풀어도 답은 똑같아. 봐봐. 얘는 5 곱하기 3 빼기라면 얼마야, 얘들아? 14지. 근데 다 바꿔도 10원짜리 몇 개야? 14개지.
음.
어차피 14개긴 해. 바꾸나 안 바꾸나 답은 똑같아. 근데 얘는 솔직히 바꿀 필요도 없고 바꿔도 되고 안 바꿔도 되고 상관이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가요? 여러 입장에서 그럼 너무 만들 수 있으면 무조건 바꿔서 풀어라 그냥. 이해 가나요?
네.
형 이해됐어? 근데 이게 만약 100원짜리가 들어가는 순간 지랄 말이지. 100원짜리가. 100원짜리가 들어갔어? 10원짜리 50원 못 만들지? 50원짜리로 100원짜리 만들어 안 만들어? 그럼 이때는 바꿔야 되는 거지. 이해 가고 있어요?
네.
그거만 좀 잘 신경 쓰면 돼. 여기 지운다잉?
쌤, 근데 그러면 100원짜리, 50원짜리를 만들었는데 10원짜리가 50원짜리가 되면 50원짜리를 또 100, 10원짜리로 만들면
어? 다 바꿔야 돼. 10원짜리. <laughs> 결국엔 다 바꿔야 돼. 이해가죠?
903번, 903,
885번부터 가자.
903번도요.
어? 903?
2, 네, 2, 3, 2, 3, 2, 3.
902? 2, 3 다. 자, 885번부터 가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 AB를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각각 AB라고 했어.
근데 y는 x의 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x 플러스 ab 플러스 1. 이 그래프 x축과 만나지 않는다. X축과 만나지 않아. 그럼 x축과 만나지 않는다는 건 얘기 뭐야? 판별식 0보다 작으면 돼, 안 돼?
네.
0이라고 뭐 했을 때? 가정했을 때.
쌤, 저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단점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아무도? 해야 되는 사람 손 들어봐. 자, 가볼게. D가 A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4 곱하기 AB 플러스 이렇게 남거든. 얘가 뭐보다 작아야 돼? 0보다 작아야 된다. 여기까지 돼? 자, 근데 이걸 그냥 찾으면 힘들어. 이 상태로 바라보면 너무 힘들다고. A 더하기 B의 제곱은 빼기 4AB랑 계산하면 A 빼기 B의 제곱이 되는 거 보이나, 여러분? A 더하기 B의 제곱에서 빼기 4AB를 한 거잖아. 그 새끼가 결국 A 빼기 B의 제곱이 된다는 거야. 이걸 풀어헤쳐 놓고 풀면 너무 노가다가 되는 거야, 이거. 이렇게 표현할 줄 알아야 돼. 이 D가 0보다 작다라는 사실을 알았다고 해서 문제가 풀리는 게 아니라고, 지금. 이렇게 빨간색으로 까지가 가줘야 이 문제를 풀 수 있지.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2AB 빼기 4가 0보다 작다라고 풀어헤쳐놓고 아무리 찾아봐도 진짜 그렇게 풀면 이제 개노가다가 되는 거잖아. 다 대입해봐야 되는 거니까. 무슨 말인지 가지? 이렇게 빨간색으로 식을 접근을 하고 나면 저 새끼를 이렇게 바라보는 거야, 여러분. A 빼기 B의 제곱이 4보다 작다. 근데 A 빼기 B는 무슨 수지, 얘들아? 정수야, 정수. 자연수는 아니고 정수야. 정수를 제곱해서 4보다 작은 건 뭐밖에 없어? 마이너스 1, 0하고 1밖에 없는 거지. A 빼기 B가. 이해가요, 여러분? 그럼 자, 당연히 A 빼기 B가 빼기 1인 경우나 A 빼기 B가 1인 경우나 경우수는 똑같잖아. 몇 가지야, 이거? 1,2부터 5,6까지 가게 되면 A 빼기 B가 마이너스 1 아닌가? 5가지. 이 경우도 몇 가지야? 5가지가 되겠지. 두 번째, A 빼기 B가 0인 경우는 어떻게 구해?
6
6가지지.
1 1 2 1.
그래서 16가지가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 다음 8, 9, 2로 갑니다.
자, 540이라는 숫자의 양의 약수 중 뭐의 개수? 짝수의 개수 P라고 놓고 3의 배수의 개수를 Q라고 놓게. P 플러스 Q를 구해. 자, 540 소인수분해 해보자. 54 곱하기 10, 54는 9, 6이 54 이렇게 쪼개놔. 그럼 2는 1개, 2개, 2에 2개, 3이 하나, 둘, 3의 값이 2개, 5가 하나. 여기 쪼갤 수 있겠네.
3, 3개 아니에요?
3 3개야? 왜? 아, 3 3개 미안해. 9가 3의 제곱이죠? 이렇게 되겠네. 그죠? 여기까지 돼? 틀렸어요?
네? 3세기가 뭐예요?
3 3개가 맞잖아.
맞아요.
네.
아, 예, 예.
2 두 개.
2 2개, 3 3개, 5 하나 아니야?
맞아요.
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지요? 오, 오케이, 오케이. 자, 뭐 일단 짝수의 개수 세로 가볼게. 짝수의 개수. 짝수의 개수를 세고 싶으면 즉 2의 배수를 세란 얘기하고 같아 안 같아? 그럼 진영 어떻게 알았지 선생님이?
2
2를 하나
네.
버려.
끄집어내라 그랬잖아. 끄집어내라.
음.
그럼 이 새끼들의 뭘 구하면 된다? 약수의 개수를 구하면 된다고. 그 새끼들이랑 2를 곱하면 다 짝수가 되니까. 납득가 안 가? 대답 좀 해줘. 몇 개야? 2의 1제곱이 있으니까 2 곱하기 4 곱하기 2는 얼마? 16개가 되는 거지. 이게 P인가 봐. 되겠어요? 요까지만 풀고 쉴게. 좀만 힘내. 3의 배수. 3의 배수 뭘 끄집어내면 된다고?
3.
3을 끄집어내면 된다고 이렇게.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로 끄집어내고 이 새끼들의 뭘 구하면 된다고? 약수의 개수를 세면 된다고. 몇 개야 그러면? 3 곱하기 3 곱하기 2는 18개가 되는 거지. 이해됩니까? 다 더하면 얼마야? 34가 나오나? 오케이. 정리해. 조금만 쉬었다 하겠습니다. 나경이 채점해줘야 되나?
네.
아이고, 허리야.
이제 이거 끊을게요.
어우, 끊지 마. 멈춰놔.
멈춰요?
그냥 그 빨간 거.
멈추는 게 뭐예요?
네모난 거.